오늘은 우리가 누가복음 75번째 시간으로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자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. 오늘 본문 1절에서 8절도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어요. 근데 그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가지고 장난을 친 겁니다. 그 주인의 재산을 자기 것인 것처럼 그렇게 주인의 것을 가지고 소유를 낭비한다는 소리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주인에게 들려지게 된 겁니다. 이 청지기는 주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주종의 관계입니다. 그런데 다른 종들이나 주인의 어떤 위탁받은 모든 것에 있어서는 그 청지기가 모든 것을 관리하는 관리직이기도 해요. 그러니까 주인이 권한을 주어 주인의 주인을 대신하여서 그 집의 모든 재물을 관리하고 종들을 관리하며 재산을 관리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, 주인의 이 명령에 따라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인의 것을 자기 것인 줄 착각하며 사용하는 청지기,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불의한 청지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주인이 그 소리를 듣고 나서 이 청지기에게 뭐라 그러는가 하면 2절에 내가 보던 일을 셈하라 그렇게 말합니다. 다른 사람에게 모든 것 다 인수인계하고 이제 그만하라는 겁니다. 청지기가 그런 소리를 듣고 나서 속으로 생각하기를 이제 난 이제 끝났구나, 이제 쫓겨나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, 머리를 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면서 현장에 나가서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, 그리고 사람들에게 빌어먹자니 이 체면도 서지 않고 부끄럽고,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고심하고 고심하다가 이 사람이 묘책을 하나 발견하는 게 무엇인가 하면, 다른 사람들, 그러니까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는 겁니다. 그리고 빚을 탕감해 주면 분명히 그 사람들이 나에게 고마워서 내가 이 일에서 쫓겨나고 난 후에도 나를 도와주리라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이 청지기의 직무가 곧 끝납니다. 주인에 의해서 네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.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제야 갑자기 다가온 이 해고 통지에 대해서 자신의 앞날을 걱정하며 생각하기 시작해요. 그리고 묘책을 낸 게 바로 이 오늘 본문 비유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빚을 탕감해 주는 일이에요. 그랬더니 이 주인이 그 청지기를 보고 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
주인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.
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 그랬어요. 옳은 청지기 아닙니다. 이 사람이 한 일은 잘못된 일이에요. 왜냐하면 주인이 빌려준 것을 자기 임의대로, 그러니까 주인의 것을 자기 것인 것처럼 빚을 탕감해 줬어요. 그러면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은 이 청지기에게 고맙겠지만 주인의 입장에서는 오늘날로 치면 사문서 위조예요. 사문서 위조고 주인의 재산을 막 축낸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8절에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말을 해요. 그러나 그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다라고 칭찬을 해요. 이런 칭찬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우리가 보통 이 뉴스를 보거나 어떤 그런 이런 소식을 접할 때 어떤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나 어떤 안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할 때 보면 굉장히 비상한 방법을 사용하는 걸 들을 때가 있어요. 우리나라에 처음 이 보이스피싱 같은 게 생겨났을 때, 아니 그냥 전화를 받아서 뭘 누르기 버튼 하나 누르기만 하면 막 돈이 빠져나가고 그런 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참 머리도 좋다. 그 좋은 머리 가지고 공부했으면 서울대는 따놓은 당상인데. 그러면서 우리가 그 사람이 한 일이 잘했기 때문에 그런 말 한 게 아니고 참 비상한 머리를 가졌다 그런 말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옳지 않은 청지기가 지혜 있게 일을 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그런 의미인 거예요. 그러면서 이 불의한 청지기를 향하여 뭐라 그러는가 하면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도다 그렇게 말씀하세요. 그 이유가 뭐예요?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여기서 초점은 뭐예요? 자기의 앞날을 준비했다는 거예요. 주인의 것을 뭐 손해보게 했다 뭐 그런 데 초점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청지기가 네 주인이 1절에서 2절에서 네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. 그러니까 청지기의 이 직무가 천년만년 계속 갈 줄 알았던 거예요. 그런데 직무를 더 이상 못하리라 그랬더니 그 말을 듣고 나서 자기 앞날을 준비하는 겁니다. 청지기가 그 전부터 앞날을 준비한 건 아니었어요. 그죠? 그 전에는 주인의 것을 가지고 낭비하면서 막 사용했던 거예요. 그리고 자신이 그 청지기의 일 계속 할 줄 알았던 거예요. 그런데 주인이 이제 그만해. 그러니까 이제 청천벽력 같은 일이 떨어지니까 그때서야 고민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결국은 묘책으로 발견한 게 이거였어요. 그랬더니 주인이 그걸 보고 지혜롭게 행했다 그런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 세상의 아들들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의 아들들보다 지혜롭다. 그 말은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일평생 돈을 벌고 모든 것들을 하면서 뭐 하는가 하면 노후 설계도 하고 보험도 들고 적금도 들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통해서 미래를 준비해요. 그런 미래를 준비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 하시는 건가 하면 이 땅의 사람들도 잠시 잠깐 있다가 사라질 그 미래를 준비하는데 우리들은 영원한 나라를 믿는다고 말하면서 그 영원한 나라를 준비하고 있느냐, 그걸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. 세상 사람들이 노후 설계하는 정도만큼이라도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만날 날을 준비하고 있는가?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왜 이런 코로나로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죽는 사건들이 일어나는 걸 보게 하시겠어요? 왜 이렇게 태풍 같은 일들로 수해로 인해서 수십 명이 죽고 엄청난 이 피해가 찾아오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겠습니까? 이번에도 보니까 홍수 나서 막 떠내려오는데 보니까 막 차가 둥둥 떠다니고 집이 사라져버리고, 왜 그런 것들을 보게 하시겠어요? 이 땅에 있는 영원한 것이 없다는 걸 보게 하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주님 오실 날이 곧 다가오고 있음을 알고 그날을 준비하게 만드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인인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들보다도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로 살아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자주자주 하게 될 때 어떤가 하면 우리의 삶이 정리되고 정돈되는 거예요. 주변이 잘 정리되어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수요일날 성도는 이 땅을 살면서도 잘 죽는 것도 훈련해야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도 곧 그런 일이 닥쳐온다는 걸 준비하게 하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며 생각할 수 있는 것, 그것만큼 아름다운 것이 없어요. 그걸 미리미리 준비한다면 그날은 도적같이 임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그걸 전혀 준비하지 않죠. 이 청지기도 마찬가지예요. 전혀 준비하지 않았어요. 그러나 언제 준비합니까? 주인이 이제 그만해라 하는 그 말을 듣는 즉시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고 고민했다는 거예요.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이 들려진다면 <clears throat> 이 말씀을 듣는 즉시로 우리도 뭐예요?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고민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하나님 만날 날이 곧 다가온다는 걸 알고 준비하는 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는가 하면, 우리의 인생의 끝이 다가올 텐데, 우리 그 끝이 다가올 때 주님이 이 어리석은 부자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밤에 네가 나와 함께 떠나게 될 것이다 하면 이 모든 쌓아놓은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라고 말씀하시잖아요. 그런 것과 동일한 거예요. 우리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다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에게는 늙어짐이 복이고 질병도 성도들은 복이에요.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 더 하나님 만날 날을 잘 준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엔 그것이 뭐 참 안 됐다, 아니면 참 어쩌다가 저런 일, 몹쓸 일을 당했나, 아니요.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오히려 그게 잘 된 일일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들은 절대 그날을 준비할 생각도 못한다니까요. 불의한 청지기처럼. 9절 말씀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. 9절입니다. 시작.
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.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접할 처소로 영접하리라.
아멘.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. 이 불의한 청지기처럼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, 그렇게 말씀하세요. 이 불의한 재물이 뭐겠어요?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, 그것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라. 그러면 너희들을 영접하지 않겠느냐. 그러시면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도 충성하느니라. 지극히 작은 것 뭐겠어요? 이 땅의 것이에요. 이 땅의 것에 충성하는 사람은 큰 것, 하늘의 것도 충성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맡겨진 지극히 작은 것, 이 땅의 것들을 가지고 우리들이 뭐 해야 되는 거예요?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답게 사용하면서 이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는 거예요. 그 친구를 사귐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어요? 요한복음 15장에 말씀하시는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귀는 거죠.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마련하며 우리의 믿음의 집 성전을 지어가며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사용하는 것, 그게 뭐예요? 청지기가 해야 될 일인 거예요. 우리는 이 땅에서 청지기로 사는 겁니다. 우리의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. 우리가 우리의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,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들은 언제까지냐면 이 땅에서 우리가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예요. 이 땅에서 우리의 생명이 다하면 그것이 얼마가 있든 그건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. 놓고 가버리면 끝이 내 소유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우리의 소유라고 하는 건 이 땅에서 내가 숨이 붙어 있는 데까지만이 내 소유일 뿐이에요. 그런데 그것도 내 소유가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이에요.
그것에 대한 분명한 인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들은 내 것이라고 주장할 만한 것이 이 땅에 없다는 걸 알게 되어져요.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정말로 알면서 주인의식을 가지 않고 청지기 의식을 갖게 될 거예요. 청지기 의식을 가지고 청지기처럼, 불의한 청지기처럼 주인의 소유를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을 가지고 있으니 그 주인의 뜻대로 사용하기 위해 뭐 하겠어요? 최선을 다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무엇인가 소유의 하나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 전부를 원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. 내 전부를 원하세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모든 신앙의 봉사나 아니면 이 헌금이나 십일조나 이런 것들이 어떤 무슨 내가 100원을 벌었기 때문에 10원을 하나님께 헌금하면 11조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얄팍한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. 10의 1이라고 해서 100원을 11조 헌금해놓고 10의 9를 내 마음대로 막 사용하는 건 뭐라고요? 11조 안 한 거예요. 왜요? 10의 1을 드린다는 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걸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이거든요. 그러면 10의 9도 어떻게 사용하겠어요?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때 그게 진정한 11조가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 내 마음과 생각과 뜻이 정말 힘을 다하여 주를 사랑하는 쪽으로 바뀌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올바른 11조의 삶을 살 수도 없고 올바른 예배의 삶을 살 수도 없으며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도 없어요. 그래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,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에서 뭐라 그러세요? 술 취하지 말라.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을 받아라. 세월을 아끼라. 세월을 낭비하지 말고. 왜요? 청지기이기 때문에 주인이 주신 것을 낭비하지 말고 아끼고 이 세상에 취해 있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받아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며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라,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적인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뭐 하세요? 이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. 시작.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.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. 불의한 청지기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로 끝나요. 그러면서 14절에는 뭐로 시작돼요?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지라. 이게 지금 뭐예요? 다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에요.
그러니까 지금 1장 1절부터 이 불의한 청지기 비유하시면서 뭐 하시는 거예요? 두 주인 섬기지 마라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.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돈 사랑하지 말고 너희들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모든 일을 행하라. 믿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라. 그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지금 그 말씀하시려고 이 긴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극히 작은 것, 큰 것, 불의한 것, 그리고 남의 것, 그런 것들을 계속 하시는 게 뭐예요? 이 땅에 있는 모든 것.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지기로 그걸 올바르게 사용하고 있는가? 어떻게 올바르게 사용해요? 성령의 충만을 받지 않고는 올바르게 사용할 방법이 없어요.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세월을 허비하지 않고 세월을 아끼며 너무 돈 밝히지 않고 이 세상의 사람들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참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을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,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르게 사용하며, 거기에는 내 자신의 몸, 내 자신의 생활도 포함이에요. 내 자신의 시간도 포함이고 그 모든 걸 올바르게 낭비하지 않고 올바르게 사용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참된 지혜로운 청지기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